리장 타워에
그룹장인데 씨 같이 나가기가 안되고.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원이야?
아, 파라다. 아, 졸려. 아, 방학이 때 왜 이렇게 일찍 일났지, 나?
벌써 방학이야? 와, 개부럽네.
어제 했는데. <laughs> 8월 12일 계약. 어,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진짜 광복절 전에 계약한 거 처음이야.
방학 뭐 이렇게 빨리 해?
몰라. 그지같이.
5, 4, 3, 2, 1. 1라운드.
설마, 뭐, 맥크리 같은 게 있겠어.
위도우가 나오겠지.
순간이동기.
바스 낙사.
아,
피. 아, 위도 나왔어. 그지같이. 아니네? 바스네.
뭘 망설이?
아, 위도 숨어서 해야겠다.
들어가지. 간지럽지도 않.
아우, 위도우.
뭐야. 또 오셨군요.
왜요?
방벽 씌웠어. 겨우 그 정도.
이놈의 블리자드는 왜 이러죠?
블리자드 원래 병신이라고.
아니, 다시 깔아 똑같은데 어떡해요? 아니, 야, 개빡치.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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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쪽지.
됐다, 됐다, 됐다.
원래 블리자드가 좀 병신 같아.
근데 문서 보관 상자님이 그분인가요? 새로 들어오신 분?
네.
어디 사는 몇 살이시죠?
네?
<laughs>
뭐라고요?
홍보조사 할게요. 어디 사는 몇 살이시죠?
아, 저 구미 사는 17살.
아직 싸울 수 있다.
17살이로? 17살이요?
이제 막 혀까지 꼬여?
<laughs> 어디 산다고요?
구미. 잘 모르. 구미.
아, 구미? 아. 네, 저 된 거 같은데. 왜 리장타워 띵에서 멈췄죠?
어허?
<laughs>
어?
왜 GB?
뭐라고?
왜 구치?
제 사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멈췄는데. 여기서 계속 무한 로딩하고 있는데.
<laughs> 무한 로딩 중이야?
네.
뭐야 그게?
제대로 싸워. 그래.
어, 호우가 나 여기까지 올려줬어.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어, 들어왔다. 근데 왜 캐릭터가 안 보이지?
아, 그거 저기 때문에 그래. 로딩이 느려서 그런 거니까 한참 기다리면 돼요.
아니, 얘네 도대체 패치를 어떻게 한 거예요, 이 개새끼들.
가세요.
어어어.
나도 원래 로딩이 조금 있긴 했었는데 요새는 계속 끊기더라고 화면이. 그건 어쩔 수 없어.
아,
시간이 지나야 돼.
끊기는 거는, 그, 뭐지? 그 채팅 도배하면은 안 끊기.
킹도배 안 해도 끊겨?
어, 뭐지?
이 새끼들이 이번에 프레임 드랍 되는 거는 우리뿐만이 아니고 딴 사람들도 다 그래. 그건 어쩔 수 없어.
아, 맞다. 경쟁전 그것도.
이건 그냥 오버워치가 병신같이 패치해가지고 그런 거니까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경쟁전 일수도 줄어들었네. <laughs>
기다려야 돼.
아,
나 왜 파라라고 있냐?
방벽 씌웠습니다.
아니 있잖아요. 자, 게임 하면서 제 말 들어보세요.
네.
네. 그 고민이란 게 지금 얘기할 만한 건가?
제가 맞아요. 자, 제가 말해드릴게요. 제가 인천광역시 고등학교 학생회 연합에 들어가 있거든요.
일진년아?
아예 다들 일진연합이라 그래. 아니에요.
아, <laughs>
네, 거기서 8월, 3월, 8월, 3월이래. 8월 3일, 4일을 캠프를 가거든요.
네.
거기에 이거 스태프 하는 거 재밌다 그래서 제가 스태프를 들어가게 됐어요.
네.
안 들렸어. 뭐라고?
근데 거기 스태프 하는 게 캠프 스태프 하는 게 재밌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스태프를 들어가게 됐어요.
네.
끈기가 제일 중요하죠.
근데 그 전에 거기 연합에서 만난 어떤 남자애가 제 뒤통수를 쓰담쓰담한 이후로 제가 걔를
음.
방벽 씌웠어요.
마음에 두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둘이 맨날 개톡을 하다가 아 제가 그냥 아 얘는 아니다 하고 포기를 했는데 오늘 다시 오랜만에 만난다는 생각에 되게 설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냥 있었는데 알고 보니 저랑 같은 팀이 돼버렸네요.
음.
근데 집에 가면서 그 남자애를 A로 칭하고 걔 남자애 친구를 B로 할게요.
네.
네.
A가 저한테 너 캠프 가서 남자 한 명 꼬셔 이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B가 왜? 이렇게 물어봤는데 A가 얘가 외롭대 이러는 거예요. 억울해가지고 안 외롭거든? 했는데
아, 지는 건 질색인데.
네.
B라는 친구가 그러면 이 A 친구 어때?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A랑 저랑 같이 고개를 저었어요. 절레절레.
<laughs>
그 생각을 해보니까 B라는 친구가 저한테 이 질문을 이번이 처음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김칫국을 마시고 있는데
음.
어머니께서는 가능성이 없다고 하시는데
예.
아니 차라리 이거를 그냥 말하고 빨리 까여가지고 접을지 아니면 그냥 냅둘지.
그냥 얘기 안 하고 고이 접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제가 계속 뭐만 하면 김칫국 드링킹을 해가지고 짜증납니다.
아, 지는 건 질색인데.
그러니까.
차라리 엄마 그럴 거면 까이고 접으라고.
음. 그게 나은.
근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조금 위험감이 있는 것 같으니까
네, 또 얘는 네 맞아요. 말하면 까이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아. 어차피 캠프도 같이 가고
다음 행사 때 맞아요. 다음 행사 때 못 만나요.
조도 같은데 뭐 없어 그냥 얘기하지 말고 그냥 얘는 인연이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해야지. 차라리 다른 같이 하는 게 아무것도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뭐 고백을 하든 뭘 하든 하면 되는데 같이 뭔가를 해나가야 되는 입장에서 그런다는 거는 아니 미친 새끼!
훈련할 때처럼.
그쵸?
충전 중.
<laughs>
점수 1대 1.
진짜 락이 미쳐가지고.
<laughs>
그거 알아요? 저 지금 파라 캐릭터만 로딩된 거?
파라만?
아, 그럼 나만 보이는 건가?
어, 다 됐다, 됐다.
아, 존나 짜증나네.
아, 그리고 고민이 또 있어요. <laughs> 아니, 자꾸 요즘
아니 씨발 내가 픽했는데 왜 저 새끼가 되지? 아,
자꾸 전 남자친구가 생각나요.
아,
누구야?
전 남자친구요. 헤어진 지 1년 됐고 심지어 제가 찾는데 생각이 나네요.
안 돼. 그러면 안 돼. 구질구질하면 안 돼.
그쵸?
<laughs>
그쵸? 아, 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니거든요? 처음으로 그러네, 처음으로.
뭐 때문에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그쵸? 약간 느낌이 자꾸 소개받다 보니까 지쳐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소개 같은 거 받으면 안 돼.
연락, 연락할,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아니, 왜 히린이 캐릭터 안 나와? 루시우도 안 나와.
아니,
아니, 오,
<gasps> 자력파 하면 펍딜해.
어, 나 게임 하지도 않았어. 아, 싫어.
응?
못 들어. 싫어. 나 지금 게임 하지도 않았거든?
보고 왜 죽음?
내가 낙사했어.
내가 낙사 뜨는데?
뭐지? 친건 난데 왜?
아, 막타 내가 쳤나 보다. 개꿀? <laughs>
<laughs> 아주 나중에 언제?
어?
내가 봤을 때 한 내일쯤?
나 새벽에라도 들어와요.
뭐라고?
나 내일 쉬는 날, 아니 나 내일 밤늦게 출근하니까.
이미 나갔다.
아우.
나는 내일 아무것도 안 간다. 아, 나 정원보다 야시장이 파라가 더 잘 됐다. 뭐지? 아, 죽었다. 공 떠 있어요.
아니 씨발 어디가? 정신 같은 애부터 이거.
GG. 와, 만딜 넣었다, 만딜.
야, 씨발 블리자드 이 새끼들 병신 만들어놨네 진짜.
최고의 플레이.
<laughs>